과학 탐험가라는 조금 독특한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랑 탐험가 경계 지점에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과포자 있나요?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앞서 제가 과학을 주제로 탐험하고 있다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했지만 저는 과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과포자긴 했지만 어린 시절을 시골에서 보냈기 때문에 막연하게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아, 내가 대학에 가서 천문학을 공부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키우고 있었는데 어쨌든 과포자니까 성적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한 선배가 저한테 그런 조언을 해주는 거예요. 야, 이 사람들은 우주에 가서 밥 안 먹냐? 그러면 백종원 아저씨 같은 우주식량을 만드는 식품 전문가도 필요할 테고 이 사람들도 우주에 가서 옷을 갈아입을 거 아니냐. 그러면 우주선 안에서 입을 수 있는 이 옷을 만드는 의류 전문가도 필요할 텐데 왜 굳이 천문학만 고집하냐는 거죠. 그 선배의 그 말이 엄청나게 인사이트가 컸습니다. 그리고 막연하게나마 뭔가 우주와 관련된 걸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호기심과 상상력을 키웠습니다. 평범했던 일상이 조금 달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 개개인이 관심 있어 하는 모든 분야에도 그대로 적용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하지만 한 가지 전제 조건은 있습니다. 뭔가 찾아 나서야 되겠죠. 뭔가 탐험을 떠나야 되고 뭔가 미지의 영역을 내가 스스로 개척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